서울문화재단에서는 코로나십구가 문화예술에 미친 영향을 분석한 이천이십 년 서울시민 문화향유 실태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 조사 자료는 서울시민의 문화활동 수준과 동향을 파악하는 것뿐만 아니라 코로나가 서울시민의 문화향유에 얼마나 영향을 미쳤는가를 가늠해 볼 수 있는 구체적인 자료라는 점에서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난해 서울시민의 하루 평균 여가 시간을 살펴보면 평일엔 삼 점 육 시간, 주말엔 육 점 오 시간으로 이천십팔 년도 대비 각각 영 점 사 시간, 영 점 오 시간 증가했습니다. 평일 십이 퍼센트, 주말 팔 퍼센트로 적지 않은 수치죠. 재택근무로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난 만큼 여가 시간도 늘어나게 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대면이 조금 조심스러운 만큼 개인 중심 활동이 증가했고 탄력적 근무를 통해 출퇴근 시간 등도 함께 감소한 만큼 전체적인 노동 시간도 감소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여가 시간을 서울 시민들은 어떻게 활용하고 있을까요? 혹시 이 시간들을 문화예술을 관람하는 데 활용하지는 않았을지 궁금해지는 부분입니다. 결과적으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서울 시민들의 연평균 문화예술 관람 횟수는 평균 육 점 팔 회였던 이천십팔 년과 비교했을 때 다소 줄어든 사 점 이 회, 약 삼십팔 퍼센트가 감소했고요. 이에 따라 비용 역시 십이만 원에서 칠만 사천 원으로 삼십팔 퍼센트 정도 감소했습니다. 특히 공연이나 축제 등 많은 인원이 밀집하는 행사, 그러니까 현장감이 중요시되는 콘텐츠에서 감소폭이 컸는데 아무래도 코로나 전파에 대한 우려가 크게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육십 대 이상 시니어 계층은 다른 연령층에 비해 더더욱 코로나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총 문화예술 관람 횟수와 관람 비용을 분석했을 때 적게는 십 퍼센트부터 많게는 사십 퍼센트대까지 하락한 다른 세대에 비해서 육십 대는 총 관람 횟수와 관람 비용 모두 절반 이상 하락 수치를 보였습니다. 코로나가 고령층에서 치명적이라고 알려진 만큼 다른 연령층에 비해 다중이용시설에 대한 불안감이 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육십 대뿐만 아니라 전 세대에 걸쳐서 이렇게 문화예술 관람이 위축되는 만큼 우리의 정서에도 크게 영향이 있을 것 같은데요. 코로나 이전과 비교했을 때 문화예술 관람을 통한 긍정적 영향을 미친다고 알려진 부분의 수치들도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이전과 관람 환경이 같을 수 없는 만큼 코로나 블루, 즉 코로나로 인한 우울증이 심화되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문화예술이 삶의 질을 높여주고 정서적 향유에 큰 가치를 발휘했다는 점을 생각하면 현재 상황이 길어질수록 이 수치도 빠르게 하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코로나가 길어지면서 전파를 우려해 많은 문화시설이 제한적으로 운영되거나 아예 잠정적 폐쇄를 결정하는 상황들도 길어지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문화시설을 방문하지 못해 답답함을 느꼈다고 답하는 시민, 그리고 문화시설에서 하는 활동의 가치나 장점을 새삼스럽게 다시 느끼게 되었다는 이들이 각각 칠십이 점 팔 퍼센트, 육십구 점 삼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코로나 발생 이후 문화시설을 이용한 사람은 절반이 조금 넘는 수치인데요. 이 중 칠십이 퍼센트는 방역 지침을 준수하고 관리되고 있는 시설에 대해서 재이용할 의사가 있다고 답해 문화예술을 관람하거나 체험하는 데 있어 시설의 방역 수준이 이용자의 선택에 큰 영향을 끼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코로나가 길어지면서 비대면으로 진행되는 온라인 문화 콘텐츠가 많이 생겨났지만 많은 시민들은 이것이 오프라인 체험의 가치를 채워주고 있지는 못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차이가 크다고 생각하는 이들이 압도적으로 많은 것이죠. 특히 이 수치는 문화시설이나 공간을 많이 방문하는 사람일수록 더욱더 큰 차이를 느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라인 문화예술에 대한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기도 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온라인으로 대체된 콘텐츠를 관람한 적이 있느냐는 질문에는 삼십구 점 칠 퍼센트가 경험이 있다고 답한 건데요. 이 수치는 대중예술, 음악, 연극 등 공연 분야에서 높게 나타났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장기화되면서 온라인을 통해서 문화예술을 경험하는 경험률 또한 크게 증가하고 있는데요. 특히 삼십 대의 경우 다른 세대에 비해 가장 활발하게 온라인을 활용해서 문화를 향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의 종식이 아직은 요원한 만큼 당분간은 온라인을 통한 콘텐츠가 문화예술을 체험할 수 있는 주요 채널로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지점에서 여러 가지 숙제도 동반하고 있습니다. 시니어가 소외되지 않도록 방안을 마련하고 온라인 콘텐츠의 질적 발전, 그리고 더 많은 이들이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접점을 다각화하는 것 등입니다. 당장의 큰 변화를 기대하기는 어렵지만 해결 방안을 마련하고 발전을 도모하는 주춧돌이 된다는 점에서 매우 의미 있는 데이터 이천이십 서울시민 문화향유 실태조사를 만나봤습니다.